운동의 관련자와 유족을 지원하기 위한 경남도 조례가 제정된 지 9개월이 지났음에도 보상 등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비슷한 성격인 부마 민주항쟁 조례 지급 기준이 결정되지 않은 탓인데요. 수정안을 마련해 보상하려면 내년 초는 돼야 합니다. 부정석 기자입니다.
87년, 88년 민주화운동과 노동운동, 그리고 인혁당 재건위 사건 등이 일어난 경남. 지난해 11월 경남 민주화운동 관련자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조례가 공포돼 600명에 달하는 관련자와 유족의 치유사업, 장례비용, 민주공로수당을 지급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하지만 9개월이 지난 지금도 후속 조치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조례를 지난 2020년 10월 20일 날 벌써 제정돼 가지고 있는데 9개월이 흐른 지금에도 지금 진행조차 되지 않는다면은 이게 과연 올해까지는 되겠는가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들어가지고.
경상남도는 이와 비슷한 조례인 부마 민주항쟁 조례를 지난 4월에 시행했지만 보상 지급 기준이 너무 낮아 대상자들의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이 때문에 부마 민주항쟁 조례에 맞춰 지급 기준 등 규칙을 마련하려던 민주화운동 조례 시행은 시작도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경상남도는 결국 부마 민주항쟁 수정안을 마련하고 후속 조치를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똑같은 건 아니지만 성격이 대단히 유사한 사업이고 그런 지급 조건이라든지 대상자 정하는 데 있어서 이거를 준용을 많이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안 하고 넘어갈 수 없는 상황이라서 시간이 조금 몇 개월 더 소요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수정안 마련과 예산 확보 등을 감안하면 빨라도 내년 초에나 민주화운동 조례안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남보다 늦게 공포된 경기와 충남의 경우 올해 초 민주화운동 관련자 접수를 시작으로 후속 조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